안녕, 지니키즈 친구들, 지니 언니예요. 오늘도 지니 언니와 함께 신나고 즐거운 지니TV 하러 갈 준비 됐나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깜짝 파티 대작전.
오늘은 깜짝파티대작전 도서관 편을 해볼게요.
간신히 별님 선배님이랑은 통화가 됐는데 비밀 상자를 찾으면 오시겠다니. 휴, 그런 건 본 적이 없는데 말이야. 이 몸이 얼마나 도서관에 자주 왔다고. 흐흐. 뭐, 난 어려운 문제일수록 좋아. 왜냐? 내 두뇌의 명석함이 증명되니까 말이지.
진짜 말 맞네.
<laughs> 어디?
친구들, 지금 하랑이가 뭐라고 했는지 들었죠? 별님 선배님이 비밀 상자를 찾아야 된다고 했는데요. 그러면 우리 지금부터 도서관에서 비밀 상자를 찾으러 떠나볼까요?
찾았다!
오, 전구를 찾았어요. 전구도 찾았고, 오, 책이 넘어졌는데, 아, 이 책도 찾는 거였어요.
아이고, 고고고. 찾았다! 아이고, 고고고. 유후! 삭막하니 음악 좀 들어볼까나. 내 분위기에 딱 맞는 베토벤 전원교향곡이 좋겠어.
도서관은 원래 삭막한 곳이지. 자, 방금 뭐라고 했어요? 네, 나한테 딱 맞는
어떤 교향곡이더라?
베토벤 <laughs> 교향곡이라고 했죠. 전원교향곡. 이제야 좀 노래가 나오니까 이제 집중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너무 조용했죠? 하나하나 지니 언니랑 찾아봐요.
찾았다!
지금 철학이라고 써있는 거랑, 헉, 근데 친구들 보세요. 우리 이렇게나 많이 찾아야 돼요. 뭐가 진짜 많다. 오, 우리 철학이라고 써있는 거랑 지금 테이프를 찾았어요. 이렇게 눌러보다 보면 뭔가 나오겠죠? 서랍에도 뭔가 종이가 있는데 이 안에도 뭐가 있을 것 같아. 소설이라고 써있는 팻말을 찾았어요. 여기가 도서관이니까 그렇겠죠?
공구함이네?
공구함도 찾았고요. 어? 이건 뭐지? 반납함? 책?
반납한 도서가 분류도 안 돼 있잖아. 이 몸이 이런 건 그냥 볼 수 없지.
반납한 책들이 분류가 안 돼 있었구나.
에? 고장났나? 고쳐야겠다.
이제 자동 분류하는 기계가 고장나서 분류가 안 돼 있었나 봐요. 우리 공구함이 있었죠. 공구함으로 이렇게 고쳐줍시다. 이렇게 나사를 조여주고요. 요거는 조그만 드라이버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접착제로 구멍난 부분을 메꿔주고요. 그 다음에 휘어버린 요것들을 깡깡깡. 아이고, 접착제로 여기를 안 했네. 자, 완성! 고쳤어요. 고쳤으면 이제 움직인다. 클릭하면서 방향을 바꿔서 책을 옮기면 되겠다고 하는데요. 해볼까요? 헉, 아이고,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너무 빠른데요, 친구들? 시랑 수필을 이렇게 방향을 바꿔서 해줘야 돼요. 오른쪽. 그 다음은 소설. 헉, 어머, 근데 잠깐만, 어떡해, 어떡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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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친구들 어떡해요? 이미 틀렸거든요, 지금? <laughs> 지니 언니가? 어쩔 수 없겠죠? 아유. 아니, 갑자기 이렇게 막 많이 튀어나온 동화. 동화는, 이쪽, 이쪽, <laughs> 이쪽이에요. 소설은 이쪽 맞죠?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다음은 고전. 고전은 이쪽이 아니라, 안쪽이 아니라, 이쪽이, 아, 어떡해. 뭐예요? 아, 어떡해. 아, 됐다, 됐다. 아, 됐다, 됐다. 아이고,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고전은, 네, 맞습니다. 이렇게 가면 되고요. 친구들, 이거 언제 끝나요? 어려워요. 아, 어떡해. 또 나왔어요. 이번 고전은 가운데로, 오! 그 다음 수필은요. 옆으로 가야겠죠? 설마 이 다음에 또 있는 건 아니겠죠? 그럼 진짜, 아, 그럼 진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떡해. <laughs> 어떡해요, 친구들. 뭐야. 너무 어렵잖아. 수필은요, 여기서 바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깔끔하게 정리!
휴.
<laughs>
책을 다 깔끔하게 정리했어요. 그러면, 어? 여기, 오! 여기 숨겨진 방들이 몇 개 있어요. 여기도 있고요. 또 없나? 숨겨진 방이 이렇게 많은데요.
이렇게 숨어 있다니.
이렇게 숨어 있으니까 어렵죠.
어휴.
또 뭐가 있는데 퀴즈와 관련된 책을 순서대로 끼워 넣어 하고 1, 2, 3, 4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찢어져가지고 아직 우리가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뭐라? 도서 팻말이 어디 간 거야?
사람에게 필요한 모든 지식을 압축하여 모아놓은 책, 우리 도서 팻말 백과사전 찾았죠?
딱이다!
백과사전.
오, 사다리를 얻었어요. 여기는 뭐라고 써있는데 잘 안 보이죠? 아마 여기도 뭔가 숨겨진 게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는
어라? 도서 팻말이 어디 간 거야?
일정한 형식 없이 일상생활에서의 느낌이나 체험을 쓴 글. 철학이나 소설은 아니죠. 아직 우리가 도서 팻말을 못 찾았어요.
아, 깜깜해서 안 보여.
컴컴해서 안 보이면 전구를 끼자.
아, 깜깜해서 안... 너무 높잖아.
너무 높대요. 그럼 사다리를 하고 전구를 켜주자.
아, 무늬를 맞춰서 책을 꽂아야 하나 봐.
무늬를 맞춰서 책을 꽂아야 된대요. 또 지니 언니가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은 요거 맞겠? 맞네. 헉, 뭐야? 다 맞췄어요, 친구들. 엥? <laughs> 두 번 했는데?
우와, 크리스탈이다.
헉, 우와, 크리스탈을 찾았어요.
이런 게 숨어 있었어?
뭐야? 뭐지 이건? 뭐지? 도서관에서 책을 잘 맞추면 크리스탈을 주는 아주 좋은 도서관이었어요. 오, 여기도 도서 팻말이 있었네요. 그러면 사다리는 다시 회수해서 가져갑시다. 여기는 우리 왔던 데였죠? 안 갔던 데가, 오!
너무 높잖아.
사다리를 하고 도서 팻말을 챙기고.
찾았다!
뭐였지? 이건 거미줄이 쳐져 있어요.
유후!
거울을 찾았고요.
어라? 도서 팻말이 어디 간 거야?
인간과 세계에 대한 근본 원리와 삶의 본질을 연구하는 학문 무엇일까요, 친구들? 이 중에서 바로바로 철학.
좋아.
자, 그럼 다시 사다리 압수. 또 뭐가 있을까? 어? 헉, 여기도 새로운 방이 있었어요. 커튼을 걷으니 빛이 들어오네요. 어?
찾았다!
뭐지 이건? 아, 여기 먼지털이를 찾았고요. 우리 사다리를 놓고 책을 또 찾았죠.
찾았다! 어라? 도서 팻말이 어디 간 거야?
사실 또는 상상력에 바탕을 두고 허구적으로 이야기를 꾸민 글. 이 중에서는 소설이겠죠?
좋아.
좋았어. 오, 여기 뭐 또 없나? 또 없나? 없네. 지금 지니 언니가 생각난 게 아까 그 거미줄 쳐진 데 어디예요? 여긴 어디지? 여긴 또 처음 보는, <gasps> 아니 너무 많아요. 뭐가. 뭐지 이건? 뭐지요? 뭘까요?
뭐야? 이상하네. 책을 찾았어요.
유후!
책을.
너무 높잖아.
맞아. 너무 높아. 책을 꽂아줍시다. 그리고요, 도서 팻말.
어라? 도서 팻말이 어디 간 거야?
인류사회의 변화 과정을 기록한 글. 이 중에서는 역사책이겠죠?
딱이다!
또 뭐 할 거 없나요? 아니, 이거는 근데 이해가 안 가네? 뭐지 도대체?
찾았다!
이게 뭘까요? 버튼인가? 암튼 찾았죠. 근데 아까 그 거미줄 있는데 어디예요? 어? 친구들, 우리가 창문을 열었잖아요. 그래서 빛이 이렇게 새어 들어오네요. 멋있다. 이걸로 먼지털이로 먼지를 털어줄 거고요. 비어있네. 책을 꽂아주고.
이 무늬들이 연결되도록 책을 꽂아보자.
대박. 그냥 한 건데 됐어요, 진짜. 완전 신기해. 이 무늬들이 잘 연결되도록 움직여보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시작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됐죠? 그럼 그 다음은 이게 맞을까? 오! 깜짝아. <laughs> 갑자기 성공했어요.
우와, 크리스탈이다.
우와, 또 크리스탈을 얻었네요.
이런 게 숨어 있었어?
또 뭐가 또 튀어나왔는데요? 자, 사다리는 가져갈게요. 뭐가 이렇게 하나하나 나오는데 이거는 <laughs> 속담인데 어렸을 때부터 코 파던 풍은 지금까지도 코를 판다. 여긴 백과사전.
어라? 좋아.
좋았어.
너무 높잖아. 아하, 속담이 이 문제의 단서야.
응? 아, 속담이 문제 단서라고? 어렸을 때부터 코를 파던 풍은 지금까지도 코를 판다?
아유, 아니, 아니. 아유, 아니, 아니.
짜잔! 친구들 볼까요? 3살 버릇 여든 깐다. 완성! 오, 이번에도 크리스탈을 얻었어요.
우와, 크리스탈이다.
짜잔!
이런 게 숨어 있었어?
이런 게 숨어 있었네요.
근데 이거는 우리가 찢어진 종이를 아직 못 찾았잖아요. 근데 어떻게 하지?
에이, 너무, 에이, 너무 높잖아.
아! 버튼! 헉! 대박.
유후!
너무 어렵잖아. 이렇게 어렵게 해놓으면 어떡해. 못할 뻔, 통과 못할 뻔. <laughs> 그러면요. 징징대지 않고 서둘러 풀어보겠습니다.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서 시작해볼까요?
규칙이 있나 봐.
조선시대 마지막 왕.
퀴즈와 관련된 책을 순서대로 끼워 넣는 것 같은데 재밌겠군.
재밌겠군. 조선시대 마지막 왕은 고종. 윗니는 다 까맣게 썩었다. 그게 뭐지? 윗니는 다 까맣게 썩었다? 우리나라 국보 1호 숭례문. 남극의 신사, 펭귄. 까만 돌 흰 돌의 대결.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산, 그리고 이순신 장군과 친한 동물. 윗니는 다 까맣게 썩었다. 설마 피아노 건반을 말한 건가 봐요. 와!
우와, 크리스탈이다.
이렇게 또 크리스탈을 얻었어요. 자, 이렇게 뭐가 막 다 튀어나왔어요.
이런 게 숨어 있었어?
이제 각자 크리스탈을 꽂아줘야 되나? 크리스탈을
아, 크리스탈 꽂는 거였구나.
꽂아줘 볼게요. 여긴 파란색이니까 파란색 크리스탈을, 여긴 빨간색이니까 빨간색 크리스탈을, 그리고 여긴 노란색이니까 노란색 크리스탈을 꽂으면 휴!
빛이 저 책을 비추잖아.
어? 우와! 친구들 너무 신기해요. 빛이 이렇게 움직여서 이 책을 비추는데요?
완전 흥미진진. 저기 있나 봐.
완전 흥미진진. 자, 볼까요?
이런 게 숨어 있었어?
이게 바로 비밀상자인가 봐요. 대박! 비밀상자를 찾았어요. 아, 예.
우와, 대체 여기에 뭐가 들어있을까?
뭐가 들어있을까요, 대체? 궁금하죠? 다음 깜짝 파티 대작전 12탄 홍선생님 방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오늘 지니 언니와 함께한 지니TV 어땠나요? 이 영상을 직접 하고 싶다면 지니키즈, 지니스쿨을 검색하세요. 그럼 지니 언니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유익한 지니TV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